네, 저는 지금 전남 목포에 있는 공원 주차장에 나와 있습니다. 지난 주말 이곳에선 달리던 차에서 불이 나 운전자가 긴급 대피하는 소동이 벌어졌는데요. 어떻게 된 사연인지 지금부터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공원 주차장 바닥이 새까맣게 변했습니다. 20일 오전 8시 20분쯤 차량 엔진룸에서 화재가 발생해 그을린 흔적입니다. 불이 난 차량은 디젤 연료를 쓰는 2008년식 수입차. 운전자는 달리던 차의 보조석 엔진룸에서 갑자기 연기가 피어오르자 2차 사고를 막기 위해 차를 황급히 공원 주차장에 세웠다고 말합니다.
연기가 나서
조수석 그 아래쪽에서 먼저 내가 보넷 열어보니까 불이 났었거든요.
이동하다가 냄새 나니까 또 안전한 데다 또 세워놓고 또 확인을 했죠.
교통사고도 잇따랐습니다. 19일 오후 3시쯤 강진에선 70대 남성이 몰던 승합차가 수로에 빠졌습니다. 이 사고로 운전자와 승합차에 타고 있던 3명이 크게 다쳐 병원으로 옮겨졌습니다.
도로 옆 수로에 전복된 상황이었어요. 중경상 1명하고요, 경상 2명이십니다.
응급 환자도 발생했습니다. 20일 오후 5시쯤 완도 생일도에선 80대 여성이 넘어져 다리가 부러졌습니다. 이어 노화도에선 뇌졸중이 의심되는 80대 여성 환자가 발생해 2명 모두 헬기로 안전하게 이송했습니다. 19일 오전 10시 반쯤 나주에선 목조로 된 주택에서 불이 나 7천여만 원의 재산 피해를 입기도 했습니다. 지난 주말 전남에서 발생한 화재는 모두 6건, 26명이 사고를 입어 구조됐고 500여 명이 긴급 이송됐습니다. 헬로티비 뉴스 고정민입니다.